안녕하세요, 오드라이프입니다. 이제 신학기다 보니까 아이패드를 많이 구매하실 것 같아서 오랜만에 또 아이패드 액세서리 영상을 가지고 왔고요. 다른 케이스나 필름 같은 리뷰들도 제 채널에 많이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다른 영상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아이패드 액세서리들을 서치해보다가 조금 도움이 되고 신박한 그런 제품들이 있어가지고 몇 개 구매를 했거든요. 저도 아직 사용해보지 않아가지고 궁금한데 한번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링케에서 이 아이패드 케이스랑 아웃스탠딩을 구매를 했어요. 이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그냥 투명 케이스인데 제가 지금 딱히 필요는 없는데 이 아웃스탠딩을 사용하려고 하니까 좀 투명한 케이스가 있으면 괜찮을 것 같고, 또 이렇게 사용해야 궁합이 좋다고 해가지고 두 개 구매를 했습니다. 꺼내보면 제품은 이렇게 생겼고요. 이 케이스는 PC랑 TPU 소재가 혼합된 소재라고 해요. 그리고 이렇게 보호 필름이 있어가지고 제거를 해준 다음에 사용을 해야 됩니다. 제거를 하니까 진짜 투명하고 깨끗해졌어요. 아이패드에 착용을 하면은 이런 모습이에요. 뒷모습, 앞모습. 사이즈는 정말 딱 잘 맞고요. 버튼 부분이 살짝 튀어나와 있어서 찾아서 누르기가 쉽고 버튼감도 이 정도면 케이스를 씌웠는데도 잘 눌리는 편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세심한 디테일이 느껴지는 게 볼륨 버튼 상단에 보면은 도트 문양이 있어요. 그래서 눈으로 꼭 이렇게 확인하지 않아도 어떤 버튼인지 감으로 알고 누를 수 있어서 되게 좋은 디테일인 것 같아요. 그리고 뒷면은 이렇게 카툭튀 잘 보호해주고 높이를 맞추기 위해서 모서리마다 이렇게 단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바닥에 놓고 썼을 때 흔들림이 없고, 그리고 이런 투명 케이스 흠집 많이 생기면은 좀 나중에 지저분해 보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공중에 살짝 떠있다 보니까 흠집도 어느 정도 예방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하단에는 충전 단자 부분에 구멍이 되게 크게 뚫려 있어서 조금 뚱뚱한 그런 단자도 충전할 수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양쪽 하단 부분에 스트랩을 걸 수 있는 고리가 있어요. 링케에서 판매하고 있는 스트랩을 연결할 수 있는 고리인데 이렇게 스트랩 연결해서 들고 다니실 분들은 이 케이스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제가 또 이 부분 진짜 아이디어다라고 생각했던 부분이 이 애플 펜슬을 수납하는 부분인데요. 펜슬 거치대 뒤쪽에 보면은 이렇게 충전되는 그림이 있고 충전이 되지 않는 그림이 있어요. 이 충전 그림이 보이게 해놓으면 충전이 되고, 충전하고 싶지 않을 때는 이렇게 싹 밀어주면 충전이 되지 않습니다. 애플 펜슬을 계속 충전 상태로 두면 아이패드 배터리가 닳기 때문에 장시간 사용을 안 할 때는 이렇게 보관을 하면 아이패드 배터리 관리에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 케이스는 제가 기대를 안 했는데 되게 튼튼한 느낌이고, 그리고 잡았을 때 슬림해서 그립감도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하단에 단 처리를 한 거나 아니면 스트랩 고리, 그리고 애플 펜슬 수납 아이디어까지 굉장히 가격 대비 살만한 제품이다라는 생각이 드는 제품이에요. 기대 안 했는데 진짜 의외로 득템한 느낌. 그리고 다음은 이렇게 부착을 해서 사용할 수 있는 거치대인데요. 한번 뜯어볼게요. 이렇게 세 가지가 들어있습니다. 이 거치대랑 여분 스티커, 그리고 클리너가 들어있어요. 이 컬러는 네 가지가 있는데 저는 아이패드 컬러에 맞춰서 다크 그레이 컬러로 구매를 했고요. 이렇게 보면은 아랫부분에 글씨가 써져 있는데 23도부터 72도까지 홈이 7개가 파여져 있어서 7단계로 각도 조절을 해서 사용할 수가 있는 거치대예요.
이런 식으로 거치를 하고 사용하지 않을 때는 딱 당겼다가 놓으면 다시 잘 접힙니다. 이 스티커를 제거하고 부착을 해볼 건데 부착할 때 주의점이 실리콘 처리된 부분이 카메라 위쪽을 향하게 부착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세로로 부착하면 이렇게, 가로로 부착하면 이렇게 부착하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가로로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가로로 한번 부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미니에도 부착이 가능한지 궁금하실 것 같은데 이렇게 세로로는 부착이 가능하고요. 가로는 이렇게 튀어나와서 부착이 불가능합니다. 클리너로 이렇게 잘 닦아주고 일단 이렇게 부착을 했습니다. 저는 필기할 때 주로 사용하고 싶어서 부착을 한 거니까 한번 필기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필기를 해봤는데 살짝 미세하게 흔들림이 있긴 하지만 필기를 할 때 영향을 줄 만큼 크게 흔들리는 건 아니라서 저는 필기할 때 꽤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대신에 균형 때문에 가운데 잘 부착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이 케이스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사용하고 계시는 다른 케이스에도 부착을 해서 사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커버 케이스는 좀 거추장스러워서 별로 사용하고 싶지 않거나 또 무거운 거치대 따로 들고 다니시는 분들, 그리고 특히 아이패드로 필기하면서 공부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가로, 세로 거치가 다 가능하긴 하지만 세로로 거치할 때는 사용할 수 있는 각도가 한정적이고 또 각도 조절이 그렇게 크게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세로보다는 가로로 거치해서 사용하실 분들에게 조금 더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이 태블릿뿐만 아니라 이북 리더기에 세로로 부착을 해서 책을 읽을 때 사용하시면 또 엄청난 꿀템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다음은 링케이 프레임 쉴드 범퍼 케이스를 구매를 했습니다. 패키지는 이렇게 오고요. 일단 뜯어보면 위아래 프레임 2개, 양면 테이프랑 네오디움 자석 2개가 들어있습니다. 일단 이 제품은 프레임이 보호되지 않는 정품 커버 케이스나 매직 키보드 그리고 스마트 폴리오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시면 좋은 아이템이에요. 패드의 위아래 부분에 부착을 하는 건데 저도 아직 사용을 해보지 않아서 지금 한번 부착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게 아이패드에 결착되는 방식이 아니라 안쪽에 이렇게 스티커가 있어서 스티커로 붙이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떨어질 때를 대비해서 이렇게 여분 스티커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스티커는 총 4군데에 붙어있어요. 이렇게 위치를 잘 맞춰준 다음에 짠! 이렇게 붙여줘요. 벌써 스티커가 떨어졌어. 아니 이거 스티커가 자꾸 전체가 통으로 떨어져서 지금 붙이질 못하고 있어요. 화가 나네. 갑자기. 짠, 이렇게 위랑 아래 부착을 해봤습니다. 제 아이패드가 스페이스 그레이 컬러라서 블랙으로 구매를 해서 붙여봤는데 상당히 일체감 있는 느낌이에요. 정품 스마트 커버를 붙여봤는데 거슬리는 부분 없이 잘 붙었고 매직 키보드에도 사용이 가능하고 스마트 폴리오도 사용이 가능한데 쉴드가 붙어있으면 하단이 조금 떠요. 그래서 동봉되어 있는 자석을 붙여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집에서 사용할 때는 가볍고 슬림한 느낌이 좋아서 전체에 커버가 되는 케이스는 잘 사용하지 않는데 이 제품 사용하면 아이패드 디자인도 해치지 않고 그리고 정품 케이스를 사용했을 때 가장 신경 쓰이는 이 모서리 부분을 보호해줄 수가 있으니까 이제 아이패드 마음 놓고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전체 보호되는 케이스가 아니니까 이렇게 애플 펜슬도 원래 자력대로 충전할 수가 있고 그리고 무게가 무거운 편이 아니기 때문에 아이패드가 무거워질까 봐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찐 생패드만 사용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후면 보호 필름이랑 그리고 액정 보호 필름 그리고 이 쉴드까지 붙여서 사용하시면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도착한 케이스인데요. 이거 미르털이 너무 많이 붙어있어가지고 제거를 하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제가 쿠팡 구경하다가 좀 신기해 보여서 구매를 한 제품인데 아이패드도 완벽 보호하고 거치대 기능까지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이 사용하시면 좋을 만한 제품이에요. 이렇게 돼 있어서 다 모서리 보호 가능하고요. 어떤 제품인지 한번 착용을 해볼게요. 앞면, 뒷면입니다. 커버가 있기 때문에 모서리랑 액정까지 보호가 되는 케이스고요. 그리고 펜슬 수납이랑 충전도 가능해요. 그리고 하단에 홈이 두 개가 있어서 두 가지 각도로 거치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케이스의 장점이 바로 가로, 세로 모두 케이스를 착용한 상태로 이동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이 제품은 필기 각도는 사용할 수가 없고 거치로 2단계 사용이 가능해요. 그래서 필기보다는 타이핑 하시는 분들에게 적합한 케이스예요. 특히 저는 이 케이스의 무광 블랙 컬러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뭔가 스티커를 붙여서 꾸미면 예쁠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리고 후면에 애플 로고가 가려지지 않는다는 점도 마음에 드는 포인트예요. 이거 의외로 저는 잘 쓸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추천템은 짠! 엄청 귀여운 가방입니다. 요거는 라이브워크 제품이고요. 이렇게 패드 종류 수납해서 들고 다닐 수 있는 가방이에요. 제가 가로로 이렇게 들고 다니는 가방은 있는데 세로로 들고 다니는 가방은 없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예전부터 사고 싶었던 건데 이번 컨텐츠를 기회로 살짝 구매를 했습니다. 안쪽에 이렇게 크게 수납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작은 주머니도 이렇게 두 군데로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제 11인치 아이패드를 이렇게 딱 수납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로지텍 키보드 많이 사용하시니까 그것도 들어가는지 궁금하실 것 같아서 한번 넣어볼게요. 키보드도 이렇게 쏙 잘 들어갑니다. 그리고 마우스랑 충전기도 어느 정도 수납이 가능한 사이즈라서 그냥 외출할 때 편하게 들고 다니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퀼팅 소재다 보니까 어느 정도 충격도 보호해줄 것 같고 뭔가 가방 이름처럼 진짜 코지한 그런 분위기가 있어서 편하게 들고 다닐 좀 귀여운 가방 찾으시면 이거 괜찮을 것 같아요. 찾아보니까 후기들도 다 괜찮고 받아봤을 때 퀄리티도 상당히 만족스러워서 볼 때마다 계속 잘 샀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키링 같은 거 걸어서 사용해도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도 아이패드 관련 액세서리 리뷰를 해봤고요. 여러분들이 사용해보시고 괜찮은 제품이나 추천해주실 만한 제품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오늘 봐요. 안녕!